학교 일진이 실친이라니. 상상만 해도 정말 최고잖아. 확실히 싸움 잘하는 사람이 주변 지인 중에 있으면 좋아요. 저도 자랑은 아니긴 한데 제 동생이 학교 퉁이라서 그 느낌 굉장히 잘함. 가끔씩 근데 동생이 좀 무서워짐. <laughs> 동생이 좀 무서워짐. 길빵하는 거 <laughs> 볼 때마다. <laughs> 이번 일에 대해선 벌을 줘야겠어. 응? 친구? 친구랑 같이 있었다고? 크리스, 이번엔 넘어가 줄게. 집에는 마음껏 놀다가 들어오도록. 하지만 들어오면 오늘은 일찍 자야 돼. 이따 보자, 아가. 그럴 수가. 크리스는 아싸였던 것인가? 견상 동생 일진설이요? 부정은 안 하겠습니다. <laughs> 나보다 나보다 체격이 체격이 엄청나게 좋아, 일단 기본적으로. 그리고 <laughs> 운동을 배워서 <laughs> 싸움을 존나 잘해. 어? 새다. 용그리는, 아, 얘는 도서관에서 일하고 있구나. 이천오백팔십삼 일. 하지만 크리스, 난 마음씨 착한 자원봉사자니까 이번 주에만 반납해주면 연체료를 육십사 점 이삼 달러만 받을게. 육십사 점 이 달러? 야, 거기 너 길에서 나와. 차를 막고 있잖아. 언다인이다. 어, 잠깐. 아스고어 씨네 꼬맹이구나. 미안. 요즘 일에 좀 열심히라서. 일이 너무 따분하거든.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만화책에 장난쳐서 수배 중이라고? 어, 얘 걔 아니냐? 거미도 너 샀다는 아저씨? 병원 별로 안 가고 싶어. 귀찮아. 여긴 뭐 한대요? 응? 그릴비인가? 웨이트리스 분위기가 좋은데 나도 여기서 일해볼까? 불덩어리한테 음료수 대접은 안 그 긴장하면 얼음이 다 녹아버릴 거야. <laughs> 뭐야 이건. 다부진 몸을 보고 먹고 나온 팬케이크를 모자에. 아, 그렇구나. 이 아줌마 그거 아님? 그 뭐였지? 상점 주인? 스페셜 메뉴를 시키곤 했다. 이런저런 일이 있었고 너희 가족은 같이 안 왔지. 아스리엘은 일요일마다 핫초콜릿 주고 구석진 테이블에 앉아 삐죽삐죽. 핫초콜릿을 받았다. 있네? 토끼 모양 홈메이드 마시멜로로 장식했다. 쓰면 어떻게 돼? 쓰레기 덩어리는 뭐야? 잡동사니를 뭉쳐놓은, 아, 아까 그, 아까 그 빛나는 조각이 지금 쓰레기 덩어리로 바뀐 건가? 뭐야 이건? Ice me up, ice me up, boss. 입구는 잠겨있다. 안에는 아무도 없다. 직원들은 다 동물 옷을 입고 나와 있는 것 같다.
아이스의, 아이스 이의 파피자. 당신이 따끈하고 맛 좋은 피자를 한 조각을 맛볼 수 있는 최고의 공간. 저기, 얘 잠깐만. 너 누군지 기억난다. 어, 버거팬츠다. 아스리엘? 베푼가 보다. 그런데 어느 날 언데이 내게 눈이 마주치더니 과속딱지를 꺼놨어. <laughs> 아니야, 괜찮아 꼬마 친구. 남의 고통을 굳이 지켜보고 있을 필요는 없어. 자유를 즐겨. 즐길 수 있을 때. 의미심장하다. 팝피자가 아마 그것 때문에 피자가 피아이제트제트에이인데 팝피자니까 뭔 소리지? 어, 뭔지 뭐 팝피자? 어, 캣이다. 크리시, 캐티모, 음마. 아니 이럴 수가. 아스리엘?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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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부적지 않은 춤을 췄다고? 어, 여기 잠겨있네. 화려한 문양이 새긴 잠겨진 게이트. 나중에 데모 버전 말고 챕터 투 나오면 열리겠지? 이건 뭐야? 어서 오래 막아. 친구랑 나오고 싶은데? 아직 집까지. 근데 집, 아 맞아. 맨날 처음에 올 때 이렇게 갔었지? 얜 누구야? 추워. 청소년 때 놀고 싶어하는 거. 햄버거 몇 개 가져오면 진짜 버거를 가져왔고 감자튀김 컵케이크 열 개 가져오는데 눈에 이거 누구야? 안에서 뭔가 긁는 소리가 나고 있다. 예? 어? 이거 그 집 아님? 메타톤 집 아님 이거? 플라워킹. 어? 염소, 염소 아저씨? 덤디덤. 안녕하신가. 무슨 일로 왔? 아, 아저씨 머리카락이. 아, 크리스구나. 야, 아저씨 머리카락. 이혼과 스트레스로 인하여 탈모가 급격하게 진행이 됐구나. 아, 불쌍하다 살짝. 하, 탈모가 이렇게 스트레스가 탈모에 끼치는 영향이 이렇게 큽니다, 여러분. 좀 있으면 머머리 되시겠네. 샌즈 마냥.
어, 꽃이다. 순서대로라면은 뭐지? 황금색 꽃이다. 불길한데? 막 델타룬, 델타룬 막 투에서 갑자기 막 플라위 나와가지고 차라, 내가 만든 이 세상은 즐거웠어? 이지랄 한 번만 떨면 진심으로. 어, 뭐야. 아, 크리스 가기 전에 잠시. 엄마 드리렴. 내가 준 건 비밀이다. 꽃다발이다. 좋은 하루 보내렴. 하루가 거의 끝났는데 어떻게 좋은 하루를 보내는 거지? 사용하게 하면 어떻게 될까? 꽃을 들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꽃다발. 누군가에게 줄 수 있을 것 같다. 뭔데 이건? 아빠의 트럭이다. 근데 아빠라고 안 해? 하긴. 아, 근데 진짜 아들 맞음? 이 크리스? 어, 게이 커플. 뭔데 여기 홈이 매여 있냐? 어? 뭐지? 아, 양파상. 안녕, 저기 여기에서 서 있는 것 같아서. 나야? 나 알지? 응. 크리스, 크리스. 아직 내 소개도 안 했네. 이름을 잊어버렸어. 이름을 줄 수 있을까? 양파? 완벽한 이름이야. 양말 내 이름이지. 친구에게만 해줄 수 있는 이야기. 내일을 기약하라. 오늘은 그러니까 하루가 끝난 거고 내일이 뭐 데모, 아니 챕터 투가 내일인가 그럼? 지금 이게 델타룬 챕터 일이잖아. 옆엔 뭐가 있지? 오! 와! 센즈! 와! 센즈! 겁나 강합니다. 하지만 센즈에겐 딱 한 가지 약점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지친다는 것. 센즈가 지친 다음에 화살표를 끌어가지고 공격키를 눌러서 센즈를 조지면 센즈가 입에서 토마토 케첩을 흘립니다. 와, 이게 누구야? 잘 지내지, 꼬마? 다시 만나서 반가워. 그래, 정말 반가운걸? 우리가 전에 만난 적이 없다는 것을. 가게? 네가 주인 아니야? 친구? 유튜브 킬로님 반갑습니다. 음... 선생님? 알피스, 그래 잘 알지. 선글라스에 서류 가방 들고 와서 갑자기 가방을 열고 컵라면을 잔뜩 채워놓고 잔돈으로 계산하더니 가게를 빠져나갔다.
팅구. 우리 엄마? 너희 어머니? 벌써 어젯밤에 친구 먹었다고? 너 뭐 대체 무슨 일을 한 거야? 아, 초콜릿 키세스? 얘 단 거를 되게 좋아하나 보네. 초콜릿 같은 거. 미. 샌즈의 번호를 받았다. 이봐 친구, 내일 한가해? 도움이 필요한 일이 있는데 네가 와주면 정말 좋을 거야. 옆집이니까. 그래? 엄청나게 고민하는 것 같은데? 안 낄 거야. 내가 있으면 좀 그렇잖아. 너랑 내 동생만 있을 거야. 얘한테 친구가 필요해서. 이거 끝나면 영화 한 장 보겠냐고? 그러죠 뭐. 다음에 보자. 파피루스인가? 어? 친구, 걔다. 전에 나랑 스노우랑 조깅턴. 얘는 손이 어디로 간 거지? 그리고 가운데 있는 어... 어, 크리스, 크리스 무사했구나. 아무리 기다려도 안 오길래 얼마나 걱정했나 몰라. 어딜 갔던 거야? 아, 너무 걱정하지 마. 난 쿨한 선생이잖아. 음... 분필? 심튼 가족 전 시즌 디브이디 녹화본을 불려줄게. 그 있잖아, 중산층 괴물가족이 나오는 시트콤 이십팔 시즌 에피소드 전부 있어. 진짜 재밌고 독창적인 프로라니까. 근데 시즌 삼부터는 망작이야. 심슨 터벌에서 갑자기 정결하고 거대한 암 같은 거랑 니부철 칠불 가정 주연제 참가자 자기들 교환 정계 나왔대 가족적 느낌 이름을 쓰는 시트 갤럭시 듣고 시트 가족에서 새로운 지구를 발견. 대체 어떤 중력이 그렇게 사 아, 아, 보고 싶지 않다고? 그래, 알겠어 크리스. 저런. 뭐 이쯤 했으면 이제 그냥 이제 끝내도 되겠지? 들어가자. 또 돌아왔니? 오늘 기운이 넘치구나. 그 기운을 제 시간에 일어났는데 써보면 어떨까? 어머니, 팩트로 찌르시다니 너무하십니다. 버터스카치 시나몬 파이다. 좀 씻을까? 뭐지? 변기다. 물을 내릴까? 네. 변기물을 내렸다. 뭐지? 굉장히 성취감이 느껴지는데? 성취감이 느껴진다. 잘 수 있나 이제? 야, 크리스 여기는 되게 비어있는데? 컴퓨터도 있고 마스리를. 잘까? 잔다. 당신 이제 자기로 했다.
오, 야광으로 빛나네 저거. 저런 거 나도 어렸을 때 붙여놨었던 것 같은데. 뭐라고 해야 될까? 저 야광 뭐 스티커 같은 거? 어, 뭐야. 일어났네. 몽유병 환자인가? Step by step, ooh baby. 응? 오메, 뭐시여 이게? 꽉. 뭔데 마이클 잭슨 마냥 좀비 춤추면서 하트를 뽑아. 세상에 심장이 없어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이 있다? 아, 크리스 멋진데? 델타룬.
When the light is running low and the shadows start to grow and the places that you know seem like fantasy, there's a light inside your soul that's still shining in the cold, with the truth, the promise in our heart.
보컬까지 있어? 미쳤는데?
Don't forget, I'm with you in the dark.
가사가 뭘 암시하는 건가? 근데 이제 언더테일 게임 되게 많이 발전했네. 옛날엔 그냥 주제곡 대충 깔아주더니만 챕터 투에서 계속됩니다. 야, 십팔 년에 챕터 일이 나왔는데 챕터 투는 언제 나오는 거지? 어, 게임이 지 알아서 꺼졌어. 그리고 누누가 나왔어. 자, 델타룬은 여기서 끝이네요. 수고하셨습니다.